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들의 좋은 친구 김선생입니다. 여러분들 학습 의욕을 고취시키고 기억력을 높이기 위해 십일월 오일부터 저를 지지해주시는 분들과 채팅방을 잘 보시는 분들 및 채팅방, 매주 퀴즈 이벤트를 적극적으로 참여하시는 투자자들에게 행운 추첨에 당첨될 기회가 주어집니다. 또한 저녁 수업 핵심 내용을 일주일에 삼 회 이상 제출하셔도 행운 추첨에 당첨될 기회를 드려요. 공식 웹사이트에서 아카데미 혜택 섹션에서 추첨을 통해 최소 사천 원 커피 쿠폰, 최대 현금 오백만 원까지 추첨 가능하십니다. 또한 이 개월 연속 저녁 수업의 핵심 내용을 기록하면 맥북 에어 십오 인치를 선물로 드립니다. 매일 밤 채팅방 칠백칠십칠로 출석 체크하시면 스타벅스 커피 쿠폰 사천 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최신 소식은 일론 머스크의 인공지능 엑스에이아이가 주식 발행하는 것을 통해 십억 달러를 융자할 예정이라는 것입니다. 이 회사는 이미 지피티와 유사한 대규모 언어 모델을 생산해 트위터 멤버십 프로그램에 가입하면 이용 자격을 얻을 수 있습니다. 트위터 회원 요금으로 계산하면 지피티사보다 저렴합니다. 전 상장 융자는 좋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주가가 계속 오르는 것을 보고도 감히 손을 대지 못했는데 그 주된 이유는 마이크로소프트의 시가총액이 이미 너무 높기 때문입니다. 만약 마이크로소프트의 시가총액이 수천억 달러에 불과했다면 우리는 분명히 샀을 겁니다. 하지만 마이크로소프트의 시가총액은 이미 몇 조에 달했습니다. 우리가 이 회사를 매우 좋게 본다고 해도 다섯 배 또는 열 배의 이익 증가를 가져올 가능성은 거의 없으며 최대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의 이익만을 가져올 수 있을 뿐입니다. 그런데 이 정도 돈은 무의미합니다. 그러나 만약 인공지능에 초점을 맞춘 순수한 회사라면, 그리고 일론 머스크가 발표한 것이라면 우리가 투자를 고려하기에 더욱 적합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초기 추정치는 여전히 높을 수 있습니다. 만약 향후 아이피오에 관한 소식이 있으면 제가 여러분에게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다음과 같은 몇 가지 주제에 대해 토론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전반적인 주식시장의 흐름이고, 두 번째는 반도체와 방송 엔터테인먼트 섹터의 일부 주식에 관한 내용이며, 세 번째는 금과 원유가 인플레이션을 견딜 수 있느냐 하는 몇몇 친구들의 질문에 대한 내용입니다. 다우존스 지수는 전통적인 미국 회사를 포함하고 있는 반면 나스닥 지수는 전 세계 신흥과학기술 기업이 상장할 수 있는 지수입니다. 따라서 나스닥 지수는 우리의 실제 상황을 더 잘 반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석유나 가스, 조선 등 중공업과 같은 일부 전통적인 산업의 경우 다우존스 지수와 더 큰 관련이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의 실질적인 추세에서 신흥산업은 일반적으로 증가하고 전통산업은 기본적으로 감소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지난 몇 년간 제가 가진 투자 원칙 중 하나는 가능한 한 경공업을 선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경공업이라 함은 중량이 가벼울 뿐만 아니라 신흥산업과 관련된 요소들도 포함됩니다. 예를 들어 서비스 산업, 엔터테인먼트 산업, 소비재 생산 및 반도체와 같은 신흥기간 산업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날 신흥산업은 전반적으로 상승하는 반면 전통산업은 더 많이 하락했습니다. 오늘의 추세는 변동이 적습니다. 장 마감 때 코스피 지수에서 외국인의 매도로 지수가 하락해 천사백구십오 포인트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돌파에 실패했고 상승률은 영 점 영사 퍼센트에 불과해 아시아의 다른 시장들보다 낮습니다. 최근 전체 시장을 관찰해보니 주로 다음과 같은 모습이 보였습니다. 우선 지수 자체의 경우 코스피 지수는 현재 이천오백 선 부근을 오르내리고 있으며 뚜렷한 상승 또는 하락 신호가 잡히지 않은 채 횡보하며 요동치는 상태에 있습니다. 장 마감 때의 실적을 보면 시장에 대한 신뢰가 부족한 것으로 보이며 특히 외국 자본에 대한 신뢰가 부족한 것으로 보입니다. 둘째, 코스닥 지수의 오늘 상승은 어제의 하락에 비해 반등하였으나 어제의 하락폭을 회복하진 못했습니다. 따라서 하락에는 새로운 신호가 나타나지 않았고 상승에는 신호를 형성하기에 충분한 반등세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추세는 이십 일 이동평균선인 이곳에서 이미 가장 하방에 있는 이동평균선이었고 더 이상 여기 아래까지 내려가면 지지선이 없습니다. 셋째, 오늘 저녁 우리는 미국 에이디피 취업 데이터에 주목하겠습니다. 우리는 이미 이 데이터를 여러 차례 언급했는데 시장은 미국 경제가 호전되는 상황에서 이것이 주식시장에 악재로 작용할 것으로 예상해 이 데이터의 값이 이전보다 높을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넷째, 이전 분석에서는 지수가 현재 오르락내리락하는 구간에 있다고 분석했는데 이는 우리가 고수해온 중장기적인 관점이기도 합니다. 앞으로 반년 정도 지나면 지수가 이 구간에서 요동칠 가능성이 높으며 큰 장세는 없을 것입니다. 다섯째, 기관 자금의 성과는 여전히 연관성이 없습니다. 지난 며칠간 코스피 지수는 기관이 하루 사들이고 하루 팔아치우는 모습을 보여 그들의 속내를 파악하기 어려웠습니다. 기관 자금 규모가 상대적으로 작기 때문에 여기저기로 널뛰는 것처럼 보입니다. 외국인 투자 측면에서도 새로운 신호가 나타나지 않고 일반적으로 주식시장이 하락할 때 약간의 공매도 포지션을 정리하게 됩니다. 전반적으로 현재 지수의 경우 일 점 자체적인 방향성이 없고 미국 주식과 미국 경제 데이터를 따라갑니다. 이 점 기관도 방향성이 없고 때로는 매수를 하고 때로는 매도를 하며 전체적으로 코스피 이백 지수보다 매수에 편중되어 있습니다. 삼 점 외국인의 공매도 포지션 정리가 계속되고 있어 우리 주식시장에 대해 좋게 보지 않으며 또한 과도하게 시장이 하락할 것이라고 보지도 않습니다. 사 점 시세가 크게 요동치고 있으며 향후 몇 개월간은 주로 단기 기회를 목표로 하고 있고 아마 당분간은 우선 반등한 후 하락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코스피 목표치는 여전히 이천오백삼십오 부근으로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상승하면 달성할 수 있습니다. 섹터에서는 오늘 주로 반도체와 방송 엔터테인먼트에 대해서 이야기할 것입니다. 반도체 섹터는 전반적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우선 삼성전자의 주가는 오늘 상승했습니다. 주봉으로 보면 상단 저항 위치는 수평이므로 가격이 이 수평선을 돌파하거나 돌파하지 않으면 명확한 신호를 제공할 것입니다. 또 최근 바닥을 치고 올라 시장은 삼성전자 주식을 대규모로 팔 의향이 없음을 보여줬습니다. 따라서 단기적으로 상승할 수 있지만 그 이후에는 요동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잠시 상방의 수평 저항선인 칠만 삼천 부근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현재 추세 형태로 볼 때 높은 확률로 상승 돌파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반도체 섹터 전반에서 주목할 만한 종목들이 있습니다. 이 종목들의 코드와 해당 그래프를 직접 나열해 보겠습니다. 백 개가 넘는 반도체 종목 중에서 개인적으로 비교적 추세가 좋고 시가총액도 낮지 않은 종목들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에스엔에스텍 십만 천사백구십, 에이치피에스피 사십만 삼천팔백칠십, 솔브레인 삼십오만 칠천칠백팔십, 동진쎄미켐 영영오이구영, 아이에스씨 영구오삼사영. 이들의 성과가 완전히 일관된 것은 아니며 일부는 약간 약세를 보인 반면 다른 일부는 더 나은 성과를 보였습니다. 저는 삼성전자의 실적을 따라 하락하는 것은 아닌지라는 원칙에 따라 종목을 구분합니다. 올해 삼성전자를 비롯한 대다수 반도체 기업은 실적 하락에 직면해 있으며 이는 일에서 삼 분기 실적 데이터에서도 분명하게 드러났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실적 하락을 막고 연간 성장을 달성할 수 있는 기업이 있다면 그 기업의 가치가 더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반도체 산업 전체가 하락하고 있다면 실적 하락은 이해할 수 있지만 이는 해당 기업이 독립적인 가치가 부족하고 산업 사이클을 따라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중 에스엔에스텍과 에이치피에스피의 실적이 비교적 좋습니다. 솔브레인과 아이에스씨 실적은 다소 좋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모니터링 리스트에 올릴 수 있는 기업들입니다. 매수 타이밍은 주로 추세 신호에 따라 달라집니다. 중장기 거래의 경우 실적이 좋은 종목에 관심을 갖고 실적이 보통인 종목은 이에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주식시장 수익 플랜에서 단기 거래의 경우 내일이 적당한 신호를 제공할지 살펴봐야 합니다. 또 다른 하나는 방송 엔터테인먼트 섹터입니다. 오늘도 몇 가지 분석을 해봤는데 블랙핑크라는 여그룹이 갑작스럽게 계약 연장을 발표해 이로 인해 전체 이사회가 영향을 받았습니다. 방탄소년단 멤버들이 군 입대를 준비 중이라는 비교적 사소한 이슈도 있었습니다. 이 이슈에 대한 시장의 태도는 주가 변동을 통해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이 중 일부 대기업들은 우리가 주목해야 할 기업으로 우리의 주식시장 수익 플랜에서 주목해야 할 주식 목록의 일부 구성 요소입니다. 하이브 삼십오만 이천팔백이십, 관심을 갖고 있는 이동평균선이 모이는 위치는 약 이십삼만입니다. 제이와이피 앤 영삼오구영영, 최근 이 주간 고점을 주시하며 약 십만 부근에 있습니다. 와이지엔터테인먼트 십이만 이천팔백칠십, 지난달 고점에 주목하며 약 육만 팔천 부근에 있습니다. 가격 돌파 후 우리는 주식시장 수익 계획의 단기 주식으로 구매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이 두 섹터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는 다시 메리츠금융지주 십삼만 팔천사십도 언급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지난 두 달 동안 지속적으로 사들인 주식입니다. 지금까지 추세 패턴이 괜찮아서 단기 종목 카테고리에 포함시킬 수 있을지 고민 중입니다. 시가총액이 상대적으로 크다는 단점이 있지만 단기 수익 계획에서 저희는 단기간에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기를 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시가총액이 큰 경우 시간이 더 걸릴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좋은 패턴처럼 보이지만 결국 일 퍼센트만 상승해 이것도 의미가 없습니다. 만약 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예측할 수 있다면 매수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현재 시가총액을 고려할 때 십 퍼센트 상승을 달성하는 것은 쉽지 않으므로 계속해서 신호를 주시하고 적절한 시점, 즉 상승이 가속화될 준비가 되었을 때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이미 보유하고 있는 종목은 계속 보유할 것이며 매도할 필요는 없습니다. 여기까지가 주식시장 수익 플랜에서 관심 목록에 추가한 종목입니다. 주식시장 수익 플랜에서는 대부분 단기 거래를 하며 단일 수익은 오에서 이십 퍼센트로 큰 수익은 아니지만 우리가 수익을 내기에는 충분합니다. 마지막으로 큰 수익을 낸 시기는 연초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이 기간에는 시장에 신규 자금이 들어오지 않아 기본적으로 중장기적으로 큰 수익을 내지 못했습니다. 지난 이틀 동안 저는 여러분들 중 몇몇 분들이 주식시장 수익 플랜의 규칙을 따르지 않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즉, 애초에 놓친 주식을 더 이상 매수하지 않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주식을 매수할 때는 보통 가장 초기의 가격으로 가장 저희에게 적합한 가격대입니다. 어떤 분은 힌트로 드린 가격보다 훨씬 높은 가격에 여러 주식을 연속으로 매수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면 수지가 안 맞아요. 단기 거래에서는 시장 진입 가격의 비용과 패턴이 시의적절한지가 매우 중요합니다. 따라서 다음에는 어떻게 하면 가장 도움이 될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하지만 앞서 여러 번 강조했듯이 주식시장 수익 플랜에는 애초에 매수할 수도 없었고 이후 가격이 크게 상승한 주식은 현재로서는 더 이상 필요하지 않으므로 과도한 비용을 지불하지 마세요. 주식 투기를 하는 사람들이 주식이나 시장 시기를 놓치는 것은 정상입니다. 우리 또한 모든 기회를 잡을 수 없으며 또 다른 기회가 있을 것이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거래를 할 때 반드시 기본 원칙을 준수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꼭 손해를 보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최근 여러분들이 다른 시장에 대해 많이 물어보는데 일부는 비트코인에 대해, 일부는 원유와 금에 대해 물었었습니다. 저도 매일 비티씨를 팔로우하고 있는데 최근 시장이 좋아서 다른 분들처럼 수익이 좀 났어요. 최근 데이터에 따르면 원화로 거래되는 비티씨의 거래량이 달러로 표시된 비티씨의 거래량을 넘어섰고 시장이 상승 국면에 접어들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앞으로 며칠 내에 시간을 내어 중장기 및 단기적으로 비트코인에 대한 제 견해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논의의 요점은 최근 삼 개월 동안 원유 가격이 하락하고 있는 상황에서 원유가 인플레이션에 저항할 수 있는지에 대한 질문에서부터 시작했습니다. 금 가격은 전반적으로 여전히 약간의 상승세를 보이고 있지만 변동성이 큰 편입니다. 앞서 이야기한 수급 관계에 따르면 사실 원자재는 가장 중요한 수급 관계입니다. 주식에 투자할 때는 수요와 공급이 거의 어느 끄지 않지만 원자재에서는 기본적으로 수요와 공급 관계가 전부입니다. 주식의 수급 관계는 종종 다른 방식으로 대체되기 때문에 몇 가지 일반적인 공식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회사의 실적이 좋아지고 자산 가치가 높아지면 주가가 매우 낮을 경우 자연스레 매매 차익을 얻을 여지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차익 거래자들이 참여함에 따라 주가는 다시 정상 수준으로 돌아오기 때문에 이론적으로는 주식 시장에서 리스크가 없는 차익거래 기회란 존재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러한 기회는 너무나 직접적이어서 누구나 알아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기회가 생기면 우리보다 더 빨리 그 기회를 채울 수 있는 사람이 있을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저 간단하게 이 회사의 가치를 분석하면 투자 수요에 따라 이 주식이 잠재적 매수 수요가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원자재는 다 이렇지는 않습니다. 예를 들어 원유는 현재 전 세계적으로 매일 소비되고 생산되는 원유 전체가 약 일억 일에서 일억 이백만 배럴로 거의 고정된 수치입니다. 이게 양이 워낙 많기 때문에 그런 변화가 거의 눈에 띄지 않아요. 세계 경제가 성장함에 따라 원유 전체 수요는 매년 수십만에서 백만여 배럴씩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전체적으로는 큰 변화가 없습니다. 따라서 수요와 공급의 관계 측면에서 이 수요 측면에는 매우 고정된 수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중 일부는 이해 못할 수도 있는데 이런 것은 수요가 비교적 고정된 것인데 그럼 무엇이 수요가 일정하지 않을까요? 제가 여러분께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평소에 마늘을 드시나요? 이건 수요가 일정하지 않은 것에 속합니다. 예전에는 외국에서 마늘 거래를 한 사람이 있었는데 원래 마늘 소비량도 비교적 일정했는데 가격이 하락하면서 생산자들이 마늘 재배를 점점 꺼려 생산량이 계속 감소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특별한 독감이 그 지역을 휩쓸었고 많은 사람들이 마늘이 병을 치유한다는 말을 듣고 마늘을 사재기 시작해 수요가 갑자기 두 배로 늘었다고 합니다. 우리는 수요가 두 배로 증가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원래 변하지 않는 공급업체의 경우 가격을 두 배 이상 올릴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은 마늘의 선물을 팔백만 원 정도 두고 사서 몇 달 동안 십억 원을 벌 수도 있을 겁니다. 이와 같은 것은 수요의 변화에 따라 투자를 결정하는 것이며 물론 이 과정에서 수요와 공급에 대한 판단도 해야 합니다. 그러니 이에 대해선 나중에 이야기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원유가 수요처에 있고 전 세계 총량이 거의 일정하며 아무런 변화가 없다면 어떻게 가격 추이를 판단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일반적으로 공급 측의 변화를 통해 판단합니다. 예외적으로 말하면 저는 왜 주식시장에서 한 회사가 항상 자신의 새로운 사업을 단독으로 상장하는 것을 매우 싫어할까요? 왜냐하면 이는 원래 회사에 추가적인 가치를 주지 않고 새로운 공급원을 시장에 내놓았기 때문입니다. 총수요가 변하지 않는 상황에서 주식은 많을수록 주가가 낮아집니다. 그룹의 총가치는 변하지 않고 상장된 회사와 융자 그리고 주식이 많아질수록 각 회사의 가치는 낮아지며 이는 공급 측면에서 시장에 미치는 영향인 것입니다. 현재 세계에서 가장 많이 거래되는 원유는 미국산 원유와 브렌트산 원유 두 가지가 있으며 그 차이는 주로 석유 품질, 원산지, 거래소 및 인계지역 등입니다. 이 두 가지는 실제 투자에서 크게 다르지 않기 때문에 더블유티아이 미국 원유를 예로 들 수 있습니다. 이것도 제가 거래할 때 주로 사용하는 품목입니다. 원자재 투자의 공급 측면에서는 장기적으로 원유 가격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전문기관이 있는데 바로 석유 수출국기구 오피이씨입니다. 이 조직은 천구백육십이 년 사우디아라비아가 중동 및 남미 산유국뿐만 아니라 많은 아시아 및 아프리카 산유국들을 모아 설립한 조직입니다. 이제 러시아가 추가되었고 러시아는 오피이씨의 회원이 아니므로 이를 오피이씨, 즉 오피이씨 회원국과 러시아라고 합니다. 이 산유국들은 전 세계 원유 생산량의 약 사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산유국들은 산유국으로서 전 세계의 안정적인 기대치를 제시해야 합니다. 매일 생산하는 원유량은 매우 고정된 수치입니다. 그럼 누구에게 판매할까요?
미리 주문서에 서명하고 매일 유람선이나 송유관을 통해 해당 지역으로 원유를 보냅니다. 중간에 조금만 실수가 있어도 유가에 미치는 영향은 매우 클 수 있습니다. 원유는 산업의 피와도 같지만 철강과는 다릅니다. 철과 강철은 내구재이기 때문에 누가 생산하든 원자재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원유는 소모품이고 그냥 태워버리기 위해 구입합니다. 그러나 저장 비용이 매우 높고 각국은 원유를 많이 저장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공급이 중단되는 경우 각국이 저장하는 원유의 양으로 버텨야 하는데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요? 짧게는 일주일, 많게는 삼 개월까지 사용할 수 있으며 아주 오래 보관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계산하면 원유의 몇 가지 특성을 알 수 있습니다. 첫째, 원유의 생산 공급과 전 세계의 소비는 기본적으로 일정한 수치입니다. 둘째, 소모품의 특성으로 인해 수요와 공급의 변화에 따라 가격이 매우 민감하게 요동칩니다. 석유 수출국기구 오피이씨가 유가를 잡으려 한다면 이들은 어떤 방법을 취할까요? 이 기구에서 전 세계의 내년에 전 세계 수요가 매일 백만 배럴 증가할 수 있다고 알리기만 하면 됩니다. 그럼 우리는 원래의 생산량을 유지할 것입니다. 이것을 생산 능력 동결이라고 합니다. 단지 전 세계의 생산량을 더 이상 증가하지 않겠다고 말하면 그러면 전 세계의 원유 가격이 오르기 시작할 것입니다. 원유의 역사에서 저는 많은 거래를 했고 십오 년부터 크게 세 번의 주기로 나뉘는데 주로 중동인의 통제를 받았습니다. 각국의 생산 원가와 생산량이 다르기 때문에 발언권이 다릅니다. 중동 지역의 기름 생산 원가는 가장 낮지만 그 땅속은 마치 구멍을 조금만 뚫으면 기름이 바로 땅에 뿌려지는 정도이기 때문에 원유 한 배럴당 십 달러 안팎, 십 달러 이하입니다. 그래서 유가가 정말 떨어지면 중동은 그다지 악성 경쟁을 걱정하지 않습니다. 사우디의 하루 생산량은 약 천만 배럴이며 중동 전역의 저비용 원유 생산량은 하루 이천만 배럴 이상입니다. 러시아의 비용은 배럴당 이십 달러 정도로 조금 더 높습니다. 생산량은 천만 배럴이 조금 넘습니다. 미국은 현재 셰일 오일을 생산하고 있는데 초기에는 배럴당 육십 달러가 넘었지만 기술이 고도화되면서 가격이 점차 낮아지고 있습니다. 현재 생산 단가는 사십 달러 미만이며 생산량은 천만 배럴 이상입니다. 세 번의 주기 중 첫 번째는 이천십오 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데 당시 미국의 셰일 오일이 시장 점유율을 높여가고 있었는데 이는 생산 비용이 상대적으로 높았기 때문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미국의 셰일 오일 개발에 대항하기 위해 시장 점유율을 확보하고 유가를 낮추면서 유가를 육십 달러 이하로 계속 유지했기 때문에 당시 유가는 항상 낮았습니다. 그러나 가격이 너무 낮아서 너무 적은 돈을 벌었기 때문에 각국 석유 장관들이 모여서 논의하기 위해 회의를 열었고 오피이씨 내부에서도 큰 의견 차이가 있었습니다. 연말이 되자 미국산 원유 가격은 삼십 달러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그들은 어쩔 수 없이 가격을 조금 올려야 한다는데 의견을 모았고 시장 점유율의 일부를 미국에 양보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따라서 그 기간 동안 유가와 관련된 두 가지 장기적인 법칙을 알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사우디아라비아가 주도하는 석유 수출국 기구 오피이씨가 유가를 통제한다는 생각입니다. 주로 다른 산유국들의 생산 비용을 기준으로 유가를 결정하는데 일부 국가들이 자체 원유 생산으로 손해를 보고 있다는 것을 확실히 해야 합니다. 그러면 생산 능력이 억제됩니다. 두 번째는 저유가 장기화가 모든 산유국에게 견딜 수 없는 상황이라는 점입니다. 십오 년 말만 해도 석유가 싸다고 해서 오피이씨 내부에서 이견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다음에는 뭔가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 원유를 사들였습니다. 그러자 오피이씨와 러시아는 생산량을 계속 늘리지 않고 동결하기로 합의했고 유가는 높은 수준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이후 유가가 육십 달러를 넘어서고 십팔 년에 배럴당 팔십 달러에 육박하는 고점을 찍었고 그 과정에서 제 수익도 두 배로 증가했습니다. 이것이 첫 번째 사이클이었습니다. 그 후 러시아와 많은 오피이씨 국가들은 표면적으로는 생산 능력을 동결했지만 실제로는 비밀리에 생산량을 늘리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미국의 원유 생산량은 하루 구백만 배럴 미만에서 천만 배럴 이상으로 증가하여 세계 일 위 원유 생산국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유가는 상대적으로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을까요? 사실 사우디 스스로 시장 점유율을 포기하고 증산을 하지 않거나 감산을 계속 유지하면서 유가가 크게 하락하는 것처럼 보이지 않도록 노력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사우디 스스로도 오랫동안 이러한 행동에 대해 많은 분노를 쌓아왔습니다. 이십영 년 초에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유행했고 시장에서는 원유 소비가 상대적으로 크게 감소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사우디는 생산량 동결 또는 감산을 검토하기 위해 다시 한번 오피이씨 및 러시아와 논의를 조직했지만 일부 국가는 동의하지 않았습니다. 이에 사우디는 매우 화가 나 그냥 자발적으로 행동을 취했습니다. 사우디는 이왕 이렇게 된 이상 너희들의 구도가 전혀 없으니 나도 더 이상 모두에게 양보하지 않을 것이며 생산량을 늘려 시장 점유율을 선점할 것이다 라고 생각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십 년 초에 다시 유가가 폭락하고 가장 낮은 때는 모두가 알다시피 사월에 유가가 마이너스로 떨어졌을 그때입니다. 많은 분들이 뉴스를 통해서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하지만 상식적으로 이런 상황이 오래 지속되지는 않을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 거래가 아닌 선도 거래로 원유를 다시 구매했습니다. 여기서 차이점은 현재 계약이 곧 만료되어 구매 후 장기간 보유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선도 거래는 더 비싸지만 장기간 보유할 수 있습니다. 제가 구입한 후 육 개월 정도 지나자 가격이 올랐고 다시 두 배로 올랐습니다. 제가 구입했을 때 가격은 이십오 달러 정도였는데 두 번째 사이클인 육십 달러 이상까지 올랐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에는 유가가 배럴당 백삼십 달러까지 올랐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유가가 일정 수준까지 상승한 후 사우디아라비아와 같은 국가들이 다시 원유 가격을 통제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석유 가격이 대부분의 국가에서 생산 비용보다 높을 수 없다는 것을 확인하고 싶기 때문에 용량에 대한 문제는 일단 활성화되면 쉽게 종료되지 않을 것입니다. 유가가 너무 높아서는 안 되며 시장 점유율이 항상 그의 손에 있고 항상 그를 위해 통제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지금이 세 번째 주기입니다. 미국이 금리를 인상함에 따라 사우디아라비아 등은 원유 가격을 그대로 유지하여 모두가 돈을 벌 수 있도록 하기 위해 감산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경제 상황은 더 나빠지고 있지만 원유 수요 증가율은 더 낮고 미국산 원유는 계속해서 시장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우디아라비아와 러시아 같은 국가들이 감산에 나서고 있기 때문에 유가는 현 수준에서 변동 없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오피이씨 회의에서 일부 산유국, 특히 아프리카의 산유국들은 더 큰 불안감과 짜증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장기적인 감산은 그들에게 손실이고 유가는 그대로인데 몰래 생산량을 늘릴 수 있다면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다는 뜻일까요? 그래서 최근 회의에서 두 나라는 실제로 아무것도 합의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사우디아라비아와 러시아는 여전히 상대적으로 패턴이 있으며 내년에 유가가 급격히 떨어지지 않도록 자발적으로 생산량을 줄이겠다고 표명했습니다. 그러나 이번 회의에서 합의한 내용은 구속력이 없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많은 아프리카 국가들은 자발적으로 생산량을 줄일 의지가 없으며 여전히 생산량을 늘릴 수 있으며 이는 오피이씨 화해할 수 없는 상황에 빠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상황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아프리카 국가들의 평균 생산 비용은 삼십 달러에서 오십 달러 사이이기 때문에 유가가 그 수준까지 내려가야 생산량을 늘려도 돈을 벌 수 있습니다. 그래야만 사우디와 러시아가 자발적인 생산량 동결이나 감산에 다시 참여할 의향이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는 어떤 시기를 맞이하고 있을까요? 우선 사우디와 러시아는 유가를 높게 유지하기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했고 자발적으로 생산량을 줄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아프리카와 같은 국가들을 단결시켜 감산에 동참시킬 능력이 없습니다. 따라서 사우디와 러시아가 다음으로 할 수 있는 일은 시장 점유율을 확보하고 생산량을 늘리는 것뿐이지만 아직 그런 기대나 조짐은 보이지 않습니다. 제가 과거에 관찰하고 분석한 바에 따르면 일반적으로 사우디아라비아의 인내심 사이클은 경제 환경을 따라갑니다. 사우디와 러시아는 미국이 내년에 금리를 인하하기 시작하면 감산 없이도 현재의 원유 가격을 계속 유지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그들이 그것을 유지할 수 없다면 사우디가 정말로 화가 났을 때 사우디와 러시아는 시장 점유율을 차지하기 위해 생산량을 늘리기 시작할 것이라고 발표할 것이고 이때 유가는 더 낮아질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단계에서 유가는 상승할까요? 사우디와 러시아가 현재 가진 자원으로 최선을 다하고 있기 때문에 그건 어렵습니다. 그럼 유가가 하락할까요? 단기적으로는 아닙니다. 그들은 계속 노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사우디와 러시아가 아프리카 국가들의 혼란을 견디지 못할 때가 올 것입니다. 사우디와 러시아가 협상 테이블로 돌아오려면 저유가에 의존해 아프리카 국가들을 공격해야 할 것입니다. 따라서 현재 유가의 관점에서 볼 때 우리가 롱 셀링을 하든 숏셀링을 하든 투자 가치가 전혀 없습니다. 제 계획은 사우디 아라비아, 러시아의 향후 예상되는 생산량 증가에 초점을 맞추고 생산량이 증가하면 숏셀링을 하는 것입니다. 유가가 사십 달러 이하일 때 저가 매수 기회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그 외에 당분간 다른 매매 타이밍은 고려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원유가 장기적으로 인플레이션에 반하는 것이 아니냐고 묻는 친구들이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원유 가격은 인플레이션과 수요 측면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각국의 생산 비용에 의해 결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원유 투자에 있어 유가의 가치에 대해 이해하셨나요? 간단히 요약해 보겠습니다. 첫째, 원유 생산과 소비는 극도로 고정되어 있습니다. 둘째, 원유 가격은 수요와 공급 관계에 따라 매우 민감합니다. 셋째, 사우디아라비아가 주도하는 오피이씨는 러시아와 힘을 합쳐 생산량 증가, 동결, 감산을 통해 자국의 원가보다 높고 일부 산유국보다 낮은 유가를 유지하는 것을 원칙으로 유가를 통제하고 있습니다. 넷째, 오피이씨는 내부적으로 절대적으로 단결된 조직이 아니며 외부적으로는 미국 셰일 오일과의 경쟁이 여전히 존재하기 때문에 가격 변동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다섯째, 현재 유가가 너무 높지도 낮지도 않아 단기간에 투자할 만한 가치가 없습니다. 따라서 저의 최종 결론은 원유에 대한 반인플레이션 특성이나 너무 단기적인 일부 신호에는 주의를 기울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반면 이아이에이 데이터 관심 등 오해에 빠진 친구들은 대부분 단거리 거래로 데이터 시세가 요동치지만 큰 돈을 버는 사람은 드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우리가 공유한 주요 내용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주로 주식시장 수익 계획에서 반도체와 엔터테인먼트 부문이 주목해야 할 주식들을 공유했습니다. 그리고 메리츠금융지주도 우리의 단기 주식 리스트에 포함시켰습니다. 또한 원유와 금이 인플레이션에 저항할 수 있는지에 대한 친구들의 질문에 답하기 위해 원유 가격과 영향 요인을 분석하는 데 중점을 뒀습니다. 금과 비트코인, 특히 가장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비티씨와 암호화폐에 대한 내용은 좀 많아서 조만간 시간을 내서 자세히 분석해 보겠습니다.